자, 다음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ABCD가 마름모가 되도록 하는 AB 값을 정하시오 이랬는데, 마름모의 성질이 뭐냐? 마름모의 정의가 뭐니?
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.
마름모의 정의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의 마름모지. 성질은 뭐니?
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동.
우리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 다 가지고 있지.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라 하면 마주보는 두 수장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두 수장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. 네? 그 다음에
평행한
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한다. 그 다음
수직.
응?
아, 평행사변형이요?
이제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이고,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뭐냐면 서로 다른 지금 마주보고 있는 두 쌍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이잖아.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 세 가지 다 가지고 있고, 또 무슨 성질이 있어?
수직.
이 마름모만의 성질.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.
수직 이동.
그러니까 수직 이등분 하는 거야. 또
글쎄요.
이 마름모는 있잖아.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한다.
아,
마름모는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해. 자, 여기에서 근데 이 네 점이 네 점을 꼭지점을 하는 이 사각형이 마름모가 되도록 이랬는데, 우리가 확실히 구할 수 있는 점은 지금 뭐 있냐면 A가 몰라. A, 1이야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 B점이 3, 5야. 내가 왜 확실하게 마름모라고 마름모처럼 그렸다. C 7, 3, 그 다음에 D가 B, 마이너스 1 이러지. BC의 길이 확실하게 구할 수 있지. BC의 길이 뭐니?
루트 16
BC의 길이 얘가 뭐야?
5
BC의 길이는
5
루트 7에서 3 빼면,
16
얘 7에서 3 빼면 4니까 얘가 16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3에서 5 빼면 4니까 2니까 4인 거지.
4 4 2 네.
그래서 루트 20인 거지. 2루트 5인 거잖아.
네.
그렇지. 그러면 또 하나 이제 뭘로 이제 식을 세울 수가 있냐면, 자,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다 하고, 또 하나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 하니까 AC의 중점과 AC의 중점과 뭐가 같아?
B 중점.
BD의 중점이 같아. BD의 중점이 같다.
AC의 중점은 어디야? 2분의 A 플러스 7이지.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되니까. Y좌표는
2
2지. BD의 중점은 2분의 B 플러스 3이고, 그 다음은
B 3 이 아닌 2 2 2 2
어이구 장난쳐보고만 이제. BD의 중점 여기 두 개 더하면 2, 4지.
네.
그러니까 2지. 그러니까 자, 첫 번째 식 세운다. 뭐하고 뭐하고 같다?
A 플러스 7하고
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니까 A 플러스 7이 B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4.
B 플러스
이거하고 두 번째 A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얘 있잖아. 얘랑 얘랑 같다.
네.
예. 지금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구하고 있어. 16은 20.
1, 2 아, 20 20.
여기는 제곱하고 여기는 제곱 안 하려고? 그러면 A 마이너스 3의 제곱은 4지.
네.
그러면 A 마이너스 3은 플러스 마이너스 2지.
네.
그러면 A는 5거나 뭐야?
마이너스
1이거나. 뭐 왜 근데? 5거나 1이거나 이러지. 그러면 내가 완성해봐. 완성해봐. A가 5면 B는 얼마? A가 5면 B는 얼마? 9. 이게 1번. 2번. A가 1이면 B는 얼마?
5.
B는 5. 요렇게 두 쌍 존재하지, 두 쌍. 그지?
네.